가슴에 기쁨을 담아라. 담는 것만이 내 것이 된다. 좋은 아침이 좋은 하루를 만든다. 하루를 멋지게 시작하라. 얼굴에 웃음꽃을 피워라. 웃음꽃에는 천만 불의 가치가 있다. 남이 잘 되도록 도와줘라. 남이 잘 돼야 내가 잘 된다. 자신을 사랑하라. 행운의 여신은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한다. 세상을 향해 축복하라. 세상도 나를 향해 축복해준다. 노는이 기도하라. 기도는 소망 성취의 열쇠다. 힘들다고 고민 말라. 정상이 가까울수록 힘이 들게 마련이다. 준비하고 살아가라. 준비가 안 되면 더러운 복도 못 먹는다. 그림자를 보지 말라. 몸을 돌려 태양을 바라보라. 남을 기쁘게 하라. 십 대의 기쁨이 나에게 돌아온다. 끊임없이 베풀어라. 샘물은 퍼낼수록 맑아지기 마련이다. 안 될 이유가 있으면 될 이유가 있다. 때리만 말아라. 약속은 꼭 지켜라. 사람이 못 믿는 사람 하늘도 못 믿는다. 불평을 하지 말라. 불평은 자기를 파괴하는 자살폭탄이다. 어디서나 당당하라. 기가 살아야 운도 산다. 기쁘게 손해를 보라. 손해가 손해만은 아니다.